자, 토너먼트 할 거예요. 그러면은 내가 여기서 조를 짜갖고 애들한테 넣어주면 돼. 근데 보자. 자, 어딜 기준으로 볼까? 결승전에 올라올 수 있는 확률이 경우가 왼쪽에서 오는 경우, 오른쪽에서 오는 경우가 두 가지가 있지. 근데 그 두 개가 어때? 똑같지? 자, 그럼 이제 뽑기를 합시다. 뽑기. 왼쪽에 뽑을 수 있는 팀 여섯 개 중에 세 팀을 골라야 되네요. 자, 그러니까 육 곱하기 오 곱하기 사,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 왼쪽 거 지금 뽑은 거고, 오른쪽 것도 뽑자. 동시에 뽑아야 되니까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, 삼 곱하기 이 곱하기 일이지. 자, 뽑기 했어. 근데 요 중에 부전승 있잖아. 특별한 경우. 어떤 경우? 자, 요 경우는 특별하지. 그럼 요 팀, 요 자리에 놓을 수 있는 팀이 몇 개 있다? 왼쪽에 뽑아놓은 세 팀 중에 아무거나 세 팀 있는 거네. 마찬가지 오른쪽도 중에 세 팀이 있겠죠. 자, 근데 잘 보세요. 마지막 확인해야 될 게 또 겹치는 게 있는지 볼 거야. 자, 여기에다가 A, B, C, D, E, F 이렇게 뽑은 거 하고 첫 번째. 자, 두 번째는 D, E, F, A, B, C. 결국 같은 거지. 그러니까 마지막에 여기다 뭘로 나눠? 이 곱하기 일 얘로 나눠줘야 되겠죠?